이런 부분들을 관리를 잘 하시면 내 몸 안에 혹시 크고 있을지 모르는 암 조직을 없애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암에 대해서, 그렇죠. 암에 대해서 백전백승하기 위해서는 일단 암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그럼 암에 대해서 알려면은 암에 대해서도 알아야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백전백승하면 뭐 지피지기, 적도 알고 나도 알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환자분들이 암에 대해서는 무조건 공격을 하려고 하는 노력을 엄청나게 해요. 근데 자신에 대해서는 잘 알려고 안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야만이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암에 대한 부분은 내가 안 하더라도 많은 치료법들을 만들어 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 안에 있는 상태, 그 다음에 내가 만들어 놓은 암을 만드는 원인들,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해야죠. 그래서 그게 이제 유전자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 것 면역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암 주변의 혈액순환이라든지 생리적으로 암이 자라지 못하는 환경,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완치하기 위해서는 저는 그래요. 가장 내가 내 암에 대해서는 잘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단지 이게 있어요. 너무 몰입하지 말라. 왜냐하면 몰입하게 되잖아요. 내가 우리 환자들 중에서 제일 겁나는 환자들이 뭐냐면요, 자기 임상자료 꽉 모아가지고 엑셀로 정리 쫙 해가지고 또 사진 CD를 이만큼 가지고 와가지고 병원 올 때마다 이거 들고 오는 환자들이 있어요. 이건 몰입이에요. 이거는 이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돼요. 그래가지고 검사 데이터 하나, 1만 틀려도 왜 틀렸는가 와가지고 확인을 하고, 1이 올라가면 잠을 못 자요. 1이 떨어지면 조금 안심을 하고, 이거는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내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은 치료 지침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몰입을 해가지고 하나의 데이터에 일희일비 하면 그건 오히려 더 나쁜 거죠. 그래서 너무 몰입해서도 안 되고 너무 등한시해서도 안 되고 적절하게 그래 하면은 완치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암은 워낙 좋은 치료 방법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환자들한테 농담을 이런 말을 해요. 암으로 죽기 힘듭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우리 지금 은퇴학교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분들은 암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는 이제 암을 치료하는 의사니까 암에 관해서밖에 이야기를 못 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암을 이제 어때요? 예방을 해야 되는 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암에 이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연령층들이 많이 보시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암이라고 하는 것은 예방은 쉬워요. 암에 일단 걸리면 치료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예방이 쉬워요. 근데 예방은 어떤 취약점이 있느냐? 예방은 쉬운데 실천이 어려워요. 실천이. 그런데 암이 걸렸을 때는 어쨌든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걸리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의 암에 이환될 수 있는 연령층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방을 하시도록. 근데 이런 우리 환자분들이 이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암이 시작을 한 게 10년에서 15년 걸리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예방해봤자 소용이 없지 않느냐. 이미 옛날부터 내 몸 안에 암이 있으면은 그건 암으로 가는 거 아니냐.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암은 우리가 10년 내지 15년 전에 시작을 했지만 중간에 얼마든지 없어질 수가 있어요. 내 거 면역세포가 강하고 내 거 환경이 좋고, 환경이 좋으면 변이된 유전자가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면역이 약해져서 면역을 강화를 하면은 면역세포들이 힘이 세져 가지고 숨어있는 암세포도 공격해서 없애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암에 대한 예방은 우리가 예방이라는 것은 만들어지지 않는 게 만들어지지 이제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게 예방이잖아요. 근데 암은 예방은 그건 아니에요. 암은 이미 만들어진 암세포가 우리 몸 안에서 0.001cm짜리가 있을 수 있고 0.05cm짜리 아니면 0.1cm, 1cm부터는 이제 암이 이제 우리가 환자로 나와요. 왜냐, 진단이 돼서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암들, 0.1cm 이런 암들도 내 것 면역이라든지 내 것 환경이 좋으면 없어집니다. 그거 없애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방이란 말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내가 아직까지 그런 부분이 없다면 내가 걸릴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 예방을 하시고, 그러니까 어떤 생활 습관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관리를 잘 하시면 내 몸 안에 혹시 크고 있을지 모르는 없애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예방법이고 그게 가장 좋은 암 치료법입니다.